이관희 선수가 어떻게 잘 얘기를 했는지 오늘 경기에 나오, 나, 나오겠죠? 압박을 가야겠죠?
그렇습니다. 자, 이관희 수비 두 명 사이 트래블링이 선언됐습니다.
네.
베이스라인 돌파 외곽으로 빼줍니다. 이관희 짧았습니다.
아, 짧아요, 슛이. 아, 예.
인사이드로 넣어줍니다. 이관희 돌아서 올려놓습니다.
좋은 컷이에요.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존 디펜스에 의한 공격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관희 점퍼 들어가지 않았어요.
아, 네. 좋아요.
이관희 빠르게 돌파 이후에 레이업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 네.
그리고 반칙 선언.
또 경기가 잘 안 풀리거든요.
예, 이관희 지난 상황 이 구 들어갔습니다. 이관희 돌파 시도 이후에 패스 연결 그리고 오른손 득점.
아, 좋습니다. 오펜스를요.
이관희 돌파 이후에 레이업 정확했습니다. 추가 자유투 턴오버 그리고 이관희 내줬습니다.
아,
이광진의 득점.
아, 네.
지금도 턴오버.
지금은 또 슛을 쏘아야 됐어요. 예.
아, 다시 한번 끊어내고 있는 김동욱.
아, 네.
이관희, 이관희, 정희재 돌파합니다.
아.
정희재, 어, block shot 아이자 사십오 도에서 아이자 힉스에게 어, 이관희가 따냈습니다.
오! 아!
이관희가 하지만 다시 김동욱.
아!
창원 LG 이관희 다시 한번 턴오버가 나옵니다.
아. 네.
김현수 빠르게 돌파 이후에 패스 건네줍니다. 차민석 올려놓습니다.
오! 아! 수비를 상당히 잘해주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이관희 빠르게 돌파 이후에 왼손 레이업 들어가지 않았어요.
어! <laughs>
김준일 내줬습니다. 하지만 끊어내고 있는 창원 LG.
눈에 보이죠? 패스가요.
아, 다시 한번 김현수가 끊어냅니다.
아, 네.
이관희 리온 윌리엄스 잡고 골 밑에서 올려놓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관희, 이관희 오른손 레이업 들어가지 않았어요.
아. <laughs>
아, 오늘 이관희 선수가 득점 면에서는 상당히 아쉬움이 많습니다. 김진영, 김준일, 테리코 화이트.
커트를 들어가는 거 없어져줘야 되죠. 윌리엄스 선수가 더블팀을 들어가기 때문에
Shot clock 육 초 남았습니다. 김동욱 돌파 후에 오, 쳐냈습니다. 다시 돌파합니다. 올려놓습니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김준일 선수가 오반칙 퇴장을 당하게 됐고요.
오반칙 타장 당했는데 저렇게 기쁠 일입니까? 웃으면서 안 있네요. <laughs> 김준일 선수.
외곽으로 빼줍니다. 이관희의 석점, 이관희 들어갑니다.
아! <laughs> 네.
이제는 두 점차 오십팔 대 오십육. 김진영 맞불을 놓습니다.
오!
반격의 기회는 아직 살아있습니다. 이관희 들어갑니다.
오! 어, 예.
이관희 오, 공을 흘렸어요. 하지만 다시 잡았습니다.
어, 이거 무슨 패스인가요?
이관희 선수의 패스 조금은 급했던 감이 있었습니다.
아, 네. 어, 엘지가 지금 팀파울이기 때문에 좀 과감한 오펜스가 필요해요.
아이자 힉스 다시 역전!
아, 예.
외곽으로 빼줍니다. 이관희 미드레인지 점퍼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이광진 놓쳤습니다.
아, 네.
지금 이관희 선수가 쩔죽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네.
라인 밖으로 공이 나갑니다. 그리고 경기장 밖으로 나가게 됐고요.
잊어야 할 일은 잊어요.
박명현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아직 나는 잘
자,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될 걸로 보입니다.
네.
모르겠어요.
자, 경기 종료. 최종 스코어 칠십팔 대 칠십이 서울 삼.
잊어야 할 일은 잊어요. 아직까지 잠들지 못했나요? 잊어야 할 일은 잊어요. 아직 나는 잘 모르겠어요.